반대로 우리가 보유세가 싸고 거래세가 비싸기 때문에 안 내놓는 겁니다. 어, 안 내놓으면 시장에 한두 채 나오면 이게 이제 시장이 왜곡이 되는 거죠. 지금 상승한 것이 너무 과도하게 상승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의 상승 여력은 없을 것이다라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상승하더라도 예전처럼 그렇게 많은 상승이 아니고 급등은 아닐 것이고 하락하더라도 어, 폭락 수준은 아닐 거고 안정적 하락을 할 것이다.
이천십칠 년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정책이 나왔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평가적으로 보면 효과를 크게 발휘하지 못했다, 이런 평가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떤 것들이 좀 문제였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부동산 정책이 근본적으로 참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만 이 스물다섯 번 발표한 게 아니고 예전으로 돌아가면 이제 박근혜 정부 때는 상대적으로 좀 안정했으니까 그때 열세 번인가 네 번인가 발표했더라고요.
네네. 음. 네네.
어, 노무현 정부, 김대중 정부, 이명박 정부 거의 이십 번 내에 발표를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우리 이제 부동산이 거의 매주 그냥 이렇게 수치가 나오잖아요.
네네네.
등락의 수치가 나오다 보니까 국민들도 굉장히 불안해하고 뭔가 정부가 해주길 바라고 또 정부는 거기에 이제 대응을 해야 되니까 발표를 하고 정부 정책의 목표가 집값 잡는 게 정부 정책의 목표 이렇게 설정하기는 좀 어렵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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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왜냐하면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살기 때문에 어떤 물가를 잡겠다. 그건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짜장면 값을 우리가 잡을 수 있나요?
음. 음.
어렵거든요. 어, 우리 사회주의 국가나 무슨 계획 경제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민간 시장에 나오는 주택의 팔십오 퍼센트가 민간, 민간에서 나옵니다.
네.
우리 주택 시장에 나오는 주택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공공에서 나오기 때문에 예, 사실 이 가격을 잡는 것은 쉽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걸 역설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오히려 이제 부동산 시장이 불안하면 부동산 시장이 잘 작동되게 좀 만드는데 뭐 정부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쵸. 네네. 음. 아, 십오 퍼센트. 예. 음. 음. 음.
그리고 부동산 시장 불안으로 어, 더 힘들어지는 서민의 주거 안정에 좀 초점을 맞추면 어땠을까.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집값도 어느 정도 좀 안정화되고 역설적으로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요.
네네. 음.
집값을 잡겠다고 목표로 제시를 하고 그걸 발표를 했는데 계속 집값이 안 잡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국민 입장에서는 정부에 대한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음. 음.
그리고 시장은 어, 정부의 정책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 정책과 반대로 갈 확률이 많거든요.
음.
이것은 이번에 부동산 시장 상승기뿐만이 아니고 이명박 정부였던 하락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그때도 똑같은 얘기였어요. 집값을 잡겠다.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십시오.
어.
발표를 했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진짜 반대 상황이었네요.
그래서 저는 정책의 목, 정책의 목표를 좀, 아, 좀 달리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국민들도 그걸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음.
정부가 집값을 잡을 수 있는데 못 잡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살기 때문에 시장이 잘 작동되도록 하는 것이 오히려 정부 역할일 수도 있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네네. 음. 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또 정부의 정책 중에서 이제 양도세 문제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양도세를 좀 강화하면서 다주택자들이 집을 내놓고 또 이것을 통해서 주택 공급이 늘어나고 하면서 집값이 좀 안정화되기를 어, 바랬던 것 같은데 또 실상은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제 어, 세금으로 집값을 잡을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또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세제를 한번 근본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우리는 현재 고거래세, 저보유세거든요.
음. 그렇죠.
거래할 때 많습니다.
거래할 때 많이 내고 보유할 때 적게 내고.
세금이. 예, 보유할 때.
예, 예.
이게 구 대 일 정도 돼요.
어, 그렇게 차이 나나요? 예.
다른 나라는 대개 거꾸로입니다. 일 대 구입니다.
어,
거래세가 아예 없는 도시도 있어요. 대개 이제 뭐 다른 나라들은 국가에서 세금 책정하는 것보다도 지방에서 이제 책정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거래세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지만 있다 하더라도 낮습니다.
음. 어, 그렇구나. 낮구나. 네.
그다음에 보유세가 좀 세요. 어, 평균적으로 잡아보면 실효세율이라 그래서 한 일 퍼센트 정도 되죠.
음.
이게 십억이면 천만 원, 이십억이면 이천만 원.
음. 네네. 어, 상당히 세네요, 그러면. 네.
예, 이런 구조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이제 거꾸로죠.
음.
보유세가 적고 거래할 때 양도세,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취득세, 예, 요게 좀 비싸죠.
음. 취득세. 네. 네네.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아마 우리가 개발 시대를 거쳐왔잖아요.
음.
어, 그러면서 거래, 거래는 자기 평생 살면서 몇 번 없습니다. 그리고 집 마련할 때 좀 자금을 어느 정도 마련해 놓잖아요.
네네.
어, 근데 보유세는 매년 내야 되니까, 아, 이 조세 저항이 별로 없죠.
음.
저 거래세가 높다 하더라도.
음.
근데 보유세가 높으면 조세 저항이 좀 있죠.
아.
근데 개발 시대를 거쳐오면서는 새 집을 계속 짓기 때문에 거래도 되고, 어, 이제 취득세도 어느 정도 세기 때문에 이게 감당이 되지 않습니까?
음. 아, 네네네.
그게 좀 고착화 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러 각, 그 다주택자는, 어, 이게 이제 보유세가 세면 이거 보유세 부담이 돼서 내놓을 건데 보유세는 약하고 양도세는 세, 세기 때문에 안 내놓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지금 이번에 양도세하고 보유세 다 올리면서 양도세 거래세를 확 올렸기 때문에 오히려 주택시장의 매물이 더 가뭄이 되는 겁니다.
네네. 음. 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두 채 나오면 부르는 게 값이죠. 이거 오히려 쫙 올라갑니다. 양도세 유예를 올 유월 달에 잠깐 했어요.
네네.
어, 그 전에 팔면 양도세 강화에 안 들어가도록.
그쵸. 네. 음. 음.
근데 오월 말까지 보니까 그, 그걸 피하기 위해서 주택시장에 나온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음. 네. 증여 많이 하고 막 그랬죠.
예, 오히려 증여를 많이 하고 오히려 갖고 있고, 그리고 여러 채 갖고 있는 사람 그거 갖고 어, 오히려 전월세로 돌리면 임대료가 훨씬 더 나와요.
네. 네네. 네. 음. 음.
임대료를 가지면 이 보유세 내고도 남습니다.
네네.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기회에 저는 좀 세제를 선진국처럼 그래 바꿔야 된다.
음. 음.
노무현 정부 때부터 나왔었어요, 원래. 우리도 보유세를 높이고 거래세를 낮게 하자.
그럼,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네. 네네. 음.
근데 낮게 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제 샌프란시스코가 좀 거래세가 거의 없어요.
음.
그럼 예를 들어 십억짜리가 이십억 오르면 자기가 매년 천만 원 내던 거 이천만 원을 내야 되잖아요, 보유세가. 그러니까 부담이니까 내놓습니다, 시장에.
네네.
그러면 매년 이천만 원을 부담할 수 있는 누군가가 사겠죠.
음.
근데 매년 이천만 원을 부담할 사람이 계속 나오면 좋은데 수요라는 한정이 돼 있으니까 더 이상 안 나오면 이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음. 그쵸. 네. 음.
그리고 시장에는 매물이 계속 나오게 돼 있으니까 시장에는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중간 가격도 있고 시장에 작동이 되는 거죠. 우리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음. 음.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안정화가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음. 네네네.
근데 지금 현재는 반대로 우리가 보유세가 싸고 거래세가 비싸기 때문에 안 내놓는 겁니다.
네, 안 내놓죠.
어.
예.
안 내놓으면 시장에 한두 채 나오면 이게 이제 시장이 왜곡이 되는 거죠.
음. 음. 내놔도 싸게 안 내놓고.
그럼요.
예.
부르는 게 오히려 값일 수가 있고 수요는 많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어, 이걸 좀 바꿔야 된다.
음.
근데 이제 그 왜 안 올렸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노무현 정부 이후에 금융위기가 오고 이제 이명박 본 정부 들어오면서 또 부동산 시장이 오히려 하락이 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세제 개편에 대한 얘기가 이제 유야무야 되면서 어, 손을 못 댄 거죠.
음. 어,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 물론 이제 이거를 예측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고 또 어떻게 될 수도 없지만 현재도 이제 뭐 각종 매체에서 뭐 상승론, 하락론 이렇게 팽팽하게 좀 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좀 앞으로 부동산 시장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까요?
이제 집값에 미치는 영향이 몇 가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첫 번째가 인구 증가, 가구 분화인데 어, 이런 측면에서는 별로 상승 요인은 없어 보여요.
음.
그죠?
음.
인구는 오히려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 어, 노령화되고 있고, 어, 이제 우리가 이천오십 년에 가면은 뭐 정말 엄청나게 줄어들어서 천칠백만, 아, 천칠백만 명?
네, 노령화되고 또, 네. 네, 네. 음.
뭐 학자에 따라서 이렇게 아주 그냥 비관적으로 보는 통계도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당장 이천이십삼 년, 아, 이천삼십 년, 어, 우리가 한 십 년 정도를 보면 인구가 그렇게 급속하게 줄지는 않습니다.
음. 음.
다만 노령화가 아주 심해지는 거죠.
네네.
그래서 결국 이제, 어, 그만큼 주택 수요를 받치고 있는, 어, 그것이 그런 요인들이 별로 없을 것이다 하는 게 첫 번째 이제 하락 요인이 좀 있을 거고요.
음. 네네.
두 번째는 소득 성장인데 우리가 지금 저성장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삼만 불에 도달했는데 이것이 사만 불이 되고 오만 불이 어떻게 될 건지 요건 좀 캐슈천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두 번, 이제 세 번째가 금리하고 유동자금인데 금리도 좀 캐슈천이에요.
음.
지금, 지금 오른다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 오를 것이냐 하는 것이고, 이제 글로벌 리스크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중국의 부동산 회사 하나가 그냥 도산을 하면서 막 하는데 이 여파가 이제 어느 정도 갈 거냐 하는 거겠죠.
네네. 음. 네네. 그쵸. 네. 엄청난 이슈가 됐죠. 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주택 공급인데, 어, 정부에서 발표한 이백십만 호가, 어, 몇 년 있으면 적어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정도 되면 이제 입주가 시작이 되잖아요.
음. 네네.
우리가 일기 신도시가 입주할 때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하락하면서 안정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쯤이면 좀 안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을 이제 해보는 게 하락 요인이고요.
음.
상승 요인은 여전히 있습니다.
어.
지금 수도권의 인구가 계속 집중되고 있잖아요.
네, 그쵸.
어, 이것이 어느 정도 될 거냐.
인구 집중이. 음.
만약 이 현 형태로 계속 가속화 된다면, 어, 집값은 상승 요인이 더 있겠죠.
음.
또 하나는 우리가 그 살아가면서 이번에 이제 우리가 코로나 느끼면서 더 절실하게 예, 느꼈을 거예요.
음.
그 공간에 대한 욕구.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집, 집에서 주로 이제 먹고 자고 쉬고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이제 거기서 모든 걸 다 해야 되잖아요.
뭐 잠만 자면 됐지 뭐. <laughs> 네네. 재택근무도 많아지고 하니까.
어, 재택근무도 많아지고 워크스테이션 기능, 또 영화관 기능, 또 강의실 기능, 어, 학습 공간의 기능 이런 것들 다 하고 피트니스도 거기서 해야 되는.
네. 음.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지금 커져 있어요. 그걸 이미 한번 경험을 했고 이런 욕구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서울이라는 도시가 굉장히 글로벌한, 어, 도시 경쟁력이 굉장히 높은 도시입니다.
음. 음.
이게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경제 경쟁력 지수로 하면 오 위에서 십 위권 안에 들어요.
어.
각종 지표 안에 세계적으로.
네네네.
그리고 서울에 부자가 의외로 많이 삽니다.
음.
천억 부자, 아, 천억 부자가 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는 도시가 이제 샌프란시스코인데요.
천억 부자. 네.
어, 거기 뭐
음.
뭐 여러 가지 영향이 있겠죠. 거기는 실리콘밸리라는 게 있고 세계적인 대기업들이 다 거기 있잖아요.
음. 음. 음.
우리 서울 열한 번째로 많이 산다고 합니다.
야, 천억 부자가 저희가 세계에서 열한 번째인가요?
어. <laughs> 네, 네.
<laughs> 야, 서, 야, 서울이 보통 도시가 아니군요.
그 정도로 서울이 다이나믹하고 재미있고 또 서울처럼 이십사 시간 안전한 도시가 없잖아요.
네, 네. 음, 그쵸. 밤에도 나갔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별로 못 느끼는데 그 외국 사람들이 서울 한번 오면은 정말 감탄합니다.
네. 음, 음,
어. 또 다이나믹하고 이십사 시간 막 작동이 되고 있고 이십사 시간 불이 안 꺼져 있고 먹고 싶은 거 언제든지 먹을 수가 있고 즐기고 싶은 거 언제든 어디를 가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도시가 세계적으로 별로 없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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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서울의 그 글로벌 유상, 아, 이런 것은 이제 상승 요인이 되기 때문에 예, 하락 요인과 상승 요인이 복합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냐에 따라서 어, 집값이 좀, 어, 좀 출렁거릴 수 있을 것이다.
음, 음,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전문가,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 상승한 것이 너무 과도하게 상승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의 상승 여력은 없을 것이다라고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음,
상승하더라도 예전처럼 그렇게 많은 상승이 아니고 급등은 아닐 것이고 하락하더라도 어, 폭락 수준은 아닐 거고 안정적 하락을 할 것이다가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이 판단하는 뭐 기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급등하거나, 예, 네네. 음, 음. 그런 면들을 봤을 때는 뭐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듭니다.
어, 저는 좀 지켜보는 게 좀 좋지 않겠느냐, 이 순간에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네, 네. 음, 음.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앞으로 또 내용 참고하셔서 어, 내 집 마련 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